안녕하세요. 초콜릿입니다. 오늘은 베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기본 베스트인데요. 블랙 컬러예요. 이렇게 보시면요. 이렇게 기본 카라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기본 카라에 옆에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또 여기 뒤쪽에는 약간 스트링이 잡혀져 있어요. 그래서 스트링이 잡혀져 있어서 77까지 입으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프리 사이즈인데 55에서 77까지 가능하십니다. 여기 옆모습 이렇게 보시면은요. 저는 지금 흰색 반팔 티셔츠에 같이 입었거든요. 청바지에 이렇게 보시면 원단이 굉장히 톡톡해요. 가을에 입으시면 딱 좋을 원단이거든요. 톡톡해서 구김도 안 가는 그런 베스트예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좀 암홀도 굉장히 넓어요. 원단도 톡톡하고 암홀도 넓고 여기 옆구리 뱃살을 확실하게 가려줄 수 있는 그런 베스트입니다. 이렇게 입으셔도 되시고요. 단추를 채우셔도 되고 이렇게 단추를 채우셔서 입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아니면 뭐 단추를 오픈해서 이렇게 입으셔도 더 이뻐요. 오픈해서 입으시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을에 그냥 블라우스 위에 입으셔도 되고요. 또 긴팔 티셔츠에 입으셔도 되고요. 여기저기에 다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조끼예요. 뒤에도 이렇게 셔링이 잡혀져 있어서 이렇게 보이시나요? 뒤에가 이렇게 셔링이 잡혀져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좀 귀엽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베스트예요. 되게 예쁘죠? 검정색 기본 컬러라서 여기저기에 다 입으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쁜 베스트입니다. 일단 원단이 너무 고급져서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. 77까지, 55부터 77까지 가능하세요. 옆구리 뱃살을 확실하게 가려줘서 정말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그런 베스트예요. 심심하지 않게 스트링이 딱 잡혀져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일단 받아보시면 원단이 좋아서 아마 재주문이 되게 많은 그런 베스트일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가을에 예쁘게 입어보세요. 55에서 77까지 가능하십니다.